예전에 제가 이런 플로우차트 한번 만들었던 적 있죠. 무턱이다 생각된다. 그러면 대다수의 인터넷 병원들, 뭐 광고 글, 뭐 블로그, 뭐 유튜브, 그러면은 무턱이다 뭘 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자기 병원에서 하는 거를 주로 얘기를 하죠. 예를 들면 무턱인데 돌출입을 수술을 한다, 뭐 이렇게 하는 병원도 있고요. 양악을 해야 된다 이렇게 광고하는 병원도 있고, 또 요새는 여기에 안 나왔지만 교정을 한다 라는 병원도 어, 교정하시는 선생님들이 이제 좀 생겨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교정을 한다, 또는 악교정을 한다, 양악을 한다, 또는 돌출입 수술을 한다, 또는 뭐 필러를 맞자, 또는 전진술을 하자, 뭐 실리콘 보형물을 넣자, 이런 식으로 이 단계에서 열로 그냥 바로 가요. 또 이 단계에서 보형물로 바로 가요. 또는 이 단계에서 필러로 바로 가요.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제가 이 플로우차트를 만든 게 이천십팔 년도거든요. 그럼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이걸 만들고서 여러분이 내가 무턱이라면 이런 체크리스트들을 확인해 가면서 수술 방법을 찾아라, 그 얘기였어요. 근데 대다수의 병원들이 지금 어떻게 하냐고는, 무턱이면 뭐 양, 입 넣자, 양악하자, 또는 무턱이면 돌출입이니까 돌출입 수술하자, 또는 무턱이면 턱끝 전진술 하면 다 된다, 안 되는 경우 없다, 또는 무턱이면 턱끝 보형물 넣어라, 자연스럽다, 또 무턱이면 필러 넣자, 뭐 진피 넣자, 지방이식하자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일 대일로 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거를 반대하는 입장이에요. 제가 여기 써놨던 이 보형물도, 턱, 뭐 쓰리디피 보형물도요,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지 않아요. 실제로 저한테 수술 받으신 분들 대부분들이 요거 있으면 양악하세요 하고 제가 돌려보내기도 하고요. 돌출입 있다 그러면은 뭐 일로 가세요 라고 제가 돌려보내기도 하고요. 또 돌출입 있고 양악 있고 뭐 다 교합 괜찮다 그러면 제가 환자에 따라서는 어떤 경우는 뭐 요런 경우에서 턱끝 전진술 합시다 하고 턱끝 전진술로 가기도 하고요. 또는 그냥 지방 조금 맞고 필러 맞지 그래? 라고 이렇게 돌려보내기도 하고요. 저라고 뭐 다 이것만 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상하게 환자분들이 이 수술 방법으로만 집중을 하다 보니 병원에서 이렇게 광고하는 거로만 따라가다는 얘기예요. 양악하는 병원에서는 무조건 양악해라 그러고, 돌출입하는 병원에서는 무조건 돌출입하라 그러고, 뭐 전진술하는 병원에서는 전진술로 다 된다 그러고, 뭐 보형물로 하면은 뭐 다 된다 그러고, 필러 놓는 병원에서는 다 된다 그러고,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전진술 했다, 안 되면은 보형물 했다, 또 모질라면 필러 넣었다, 이렇게 여러 번 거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. 또 하나는 악교정 수술했다가 전진술 또 했다가 또 보형물 넣었다가 또 필러도 넣어봤다가 그리고 저한테 오시는 분도 계세요.
이게 왜 계속 반복될까? 그게 제가 삼 년, 사 년 동안 계속 고민했던 내용이에요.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리 요거 플로우차트 만들어 놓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렇게 막 설명을 해도, 아, 요거 좀 간단해 보이는데, 된다는 사람이 있는데, 뭐 된다니까 나도 해보고 싶은데, 또는 어떤 블로그가 보니까는 전진술로 다 된다, 안 되는 경우 못 봤다, 뭐 이런 얘기 하니까 어 그럼 전진술 먼저 해볼까? 뭐 이런 식으로 뭐 수술비도 그렇고 뭐 회복기간도 그렇고, 그러니까 보형물이 좀 편할래나? 뭐 아무튼 요런 식으로 수술 방법을 놓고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. 이게 좋냐, 이게 좋냐, 이게 좋냐, 이게 좋냐를 놓고 그 방법을 놓고 고민하시더라고요. 제발 그러지 마세요. 방법을 놓고 고민할 내용이 아니라 요 중간에 사실은 요 과정이 더 중요해요. 요런 어떤 어 decision making이라고 하죠. 결정을 하기 위한 어떤 그 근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런 거 저런 거 따지지도 않고 나는 무턱이면 무조건 이거, 무조건 이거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가고, 이거 얼마, 이거 얼마, 이거 얼마, 이거 얼마 이런 거 따지면서 수술을 고르다 보니까 빙빙 돌아가지고 결국은 원점으로 돌아오거나 한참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막아주고자 하는 게 제가 방송하는 이유예요. 뭐 저한테 수술 안 받으셔도 돼요. 뭐 필러 맞는데, 솔직히 말하면 필러 맞는다 그러면은, 야, 요새 필러 싼 병원 많은데 굳이 왜 나한테 맞으려고 해? 집 가까운 데 가서 맞아. 이렇게 얘기를 해요, 저는. 그리고 양악해야 해야 된다 그러면 양악하는 병원들에 가서 상담 받아. 양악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저는 보내거든요. 또는 뭐 턱끝 보형물 넣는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실리콘은 안 넣어요. 그래서 실리콘 보형물은 조금 이제 저는 싫어하는 입장이고, 전진술 필요하면 전진술 해. 근데 뭐 선생님한테 저한테 수술 받는 게 뭐 비용이 비싸고 뭐, 뭐 원하는 날짜에 안 되고 그러면 다른 데 가서 받아도 돼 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왜 환자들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술 방법에 대해서만 고민을 할까? 정작 중요한 건 여기 있는 내 얼굴이 어떤 상태인가를 판단하는 게 더 중요한데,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니까 지금 여기 환자분처럼 이렇게 전진술 했다가 턱끝 보형물 넣었다가 결국은 또 저한테 오셔서 또 손을 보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좀 줄여드리고 싶다는 게 제가 방송하는 이유고, 여러분들도 조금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